안녕하세요. 국악쌤 박천음입니다. 궁둥따기 여러분 잘 지내고 계시죠? 음, 오늘 자진머리 학습의 마지막 그 종지부를 찍는 날인데요. 음, 자진머리 소리를 쭉 민요를 한번 찾아서 이렇게 생각을 해봤는데, 들어봤는데, 어, 남도 민요 쪽은 자진머리가 잘 없더라고요. 그래서 경기민요 쪽을 보니까 군밤 타령, 경복궁 타령, 자진뱃노래 이렇게 좀, 음, 경기민요 쪽이 좀 많아서 제가 또 그 가장 가까운 최지안 쌤을 카메라 밖에 모시고 오늘 그 샘플링을 좀 해보려고 합니다. 쭉 보시고 장단 치는 것도 비교하시면서, 아, 요런 장단은 요렇게 치는구나. 그리고 그거 아시죠? 가장 이런 학습들, 그러니까 이런 기술들을 빨리 익히는 방법은 선생님 흉내 내는 거예요. 선생님이 흉내를 내는 게 빨리 장단을 습득하실 수 있는 방법이에요. 그러니까 제가 치는 거 보시고 베끼세요. 일단은 빨리 몸에 뵐 수 있어요. 아, 군밤타령 이렇게 치네? 저 선생님하고 똑같이 한번 쳐봐야지. 이렇게 한번 해보시는 걸로 하겠습니다. 일단 군, 군밤타령 어, 최지안 선생님께 원래 예, 예쁘신 분인데 모셔서 이렇게 같이 하면 좋은데, 요 면적이 좀 넓다 보니까 좀 예, 요거를 좀 나중에 좀 키워서 어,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최지안 선생님께 군밤타령 일단 일 절만 부탁드리겠습니다. 시작!
바람이 분다 바람이 불어 연평바다에 얼싸 봄바람 분다 얼싸 좋네 하 좋네 군밤이여 에라 생률밤이로구나.
잘 보셨어요? 아, 별거 아닌 것 같죠? 별거 아니에요. 바람이 분다, 바람이 불어, 연평 바다에 얼싸 봄바람 분다, 얼싸 좋네 하 좋네 군밤이여 에라 생률밤이로구나. 다 합소리만 들리잖아요. 뒤에는 소리를 지켜줘야 되니까 뒤에는 안 치는데 그 뒤에 것까지 살리면 이런 거예요.
이 전번 영상에서 배웠던 덩러덩러덩 덩떡 덩러덩 그러덩 떡 그러덩 그러덩 덩그러덩 드러덩 이게 숨어 있잖아요. 그거를 다 짚어서 작게 치지만 어, 다 짚어가야 돼요. 그래야 그 호흡이 맞으니까. 그래놓고 마무리할 때 바람이 분다 바람이 불어 그러덩 이렇게 연평 바다에 얼싸 바람은. 사실은 저는 경기민요 장단 칠 때는 얘 열채를 되게 그 좀 잘게 가지고 놀아요. 근데 지저분해지면 안 되잖아요. 보실래요? 시, 에이! 바람 어, 음, 음, 음. 들으셨어요? 덩, 따덩그락, 덩, 따덩, 덩그라다, 덩. 경기제의, 경기가락에 갖고 있는 이 열채, 그, 뭐라고 할까요? 이 열, 열채, 그 기교가 있어요. 기교가. 서양말로 하면 열채, 그, 스킬이죠, 스킬. 베리에이션이 장난 아닙니다. 근데, 그렇게 칠 수 있다, 없다가 문제가 아니라, 그 가락에 왜 선생님 경기민요는 그렇게 치냐 라고 여쭤보시면 이렇게 대답해 드릴 수 있어요. 따따당그락 덩 따당닥 덩 따당그락 덩 따닥딱. 그, 이 따드락도 훌치는 게 아니라 박아서 칩니다. 그죠? 따다당닥 들리죠? 경기 쪽 가락, 경기 쪽 소리가 가지고 있는 왜 경기 토리라고 할까요? 이 토리란 말은 그거랑 너 말 끄트리 잡아 이런 말 들어보셨죠? 아, 그렇다고 버르장머리 없는 소리는 <laughs> 아닙니다. 말 끝, 그러니까 끝에를 뭐 끝에를 단다. 소리 말 끝, 어, 어음 끝에다가 뭐를 이렇게 시김새를 단다. 그걸 토리라고 표현을 하죠. 경기도 쪽 방언입니다. 전라도는 시김새 또는 남도 소리는 시김새 또는 더늠 내지는 타루라고 치죠. 토리, 타루 같은 말입니다. 근데 토리는 경기 쪽 방언이고 타루는 친다, 때릴 타자, 어, 달, 그, 루, 한문으로 쳐서 딱 단다. 그래서 루, 달 루자예요. 끄터리를 단다. 그래서 타루.
좀 세죠, 타루는. 으으으으 이렇게 아, 으, 요거랑 좀 다르죠. 시김새 차이예요. 그래서 장단도 약간은 변형되게 치면 좋은데, 지금 시청하시는 우리 공중따기 여러분들 물론 어, 전공자도 있을 테고 그렇지 못하신 분도 계실 테지만 어, 두 개 다 구사하실 수 있으면 좋죠. 하지만 제일 중요한 건 끝에 마무리, 소리 끝에 마무리를 붙여주느냐 열어주느냐, 요게 중요합니다. 자, 군밤 타령 이 절을 더 한 번 더 부탁드려 보는데, 저 제가 연주하는 거 잘 보시고 열심히 어, 따라서 치셔서 배우셨으면 좋겠습니다. 습득 많이 하십시오. 자, 이 절 다시 한번 가겠습니다.
봄이 왔네 봄이 왔네 금수강산에 얼싸 새봄이 왔네. 얼싸 좋네 하 좋네 군밤이여 에라 생률밤이로구나.
어떠세요? 어, 해가 거듭될수록 점점 장단도 어려워지고 시김새도 어려워지는데, 어려워질수록 많은 연습 부탁드리고요. 그리고 시청 음, 조금 더 어, 관심도 더 깊게 시청하시면 보입니다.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수고하셨고요. 어, 지금까지 국악쌤 박천음이었습니다. 국악이 교과목이 되는 그 순간까지 국악쌤 많은 시청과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